2023년 5월 16일 화요일. 오늘 닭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양쪽 날개를 잃은 듯한 아픔이 있군요. 나를 치고 올라오는 후배들에게 쓴 고배를 마실 수 있어요. 조화롭고 균형 있는 태도를 고수하면서 나 자신을 재정비해야 하는 순간이네요. 2005년생. 나를 돕는 귀인이 곁에 있음을 명심하고 솔직하게 도움을 요청해보세요. 오늘은 독단적으로 움직이면 오히려 손해가 생겨요. 기다리던 기쁜 소식도 들려오는군요. 1993년생. 우울하고 권태감이 생기네요. 일상을 탈출하고 싶으나 해야 할 일은 태산처럼 쌓여 있군요. 일을 끝마치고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뜻밖의 정보를 들을 수 있으니 귀를 기울이세요. 1981년생. 몸의 상태가 저조하니 심리적인 압박이 생기네요. 가족에게 예민한 반응을 보이거나 언쟁의 소지가 있으니 말을 아끼세요. 조력자를 찾고 있다면 바로 가족 안에 있으니 의논해보세요. 1969년생. 귀한 인연의 도움으로 머릿속으로만 계획하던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겠네요. 아이러니하게도 금전운은 좋지 못하나 재물은 들어오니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오늘 닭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